이번 영상인 이 부에서는 저희가 맛있게 먹은 이 메뉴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. 가장 이곳의 대표적인 메뉴는요, 이 부지깽이 막국수.
부지깽이 막국수는 들기름 넣고 비벼서 먹으면 맛있어요.
음. 맞아 맞아. 울릉도에서 직접 공수해 갖고 온 이 부지깽이 나무를 가지고 이 막국수하고 페어링을 시킨 직접 달인 특제 간장하고 갓 짠 들기름을 사용해 가지고 맛을 낸 이 부지깽이 막국수가 가장 대표적인 막국수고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비빔막국수, 물막국수, 그리고 장막국수. 또 이 장막국수는 표고버섯, 멸치, 밴댕이, 다시마, 또 가쓰오부시와 청주를 넣어갖고요, 기품 있게 또 격조 있게 만든 약간 모밀국수처럼 드시는 그런 타입의 막국수예요. 여기는 웨이팅이 기본이 평일에도 웨이팅이 있는 집이에요. 웨이팅 하시면서 식혜, 손수 만든 식혜하고 매실차를 드실 수 있게끔 자리까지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이곳에서 달디단 식혜와 매실차를 드시면서 기다리시고, 아니면 다 드신 후에 후식으로 드시고 나오셔도 참 좋은 집이니까 여름에 잊지 마시고요.
식혜 먹는 거.
꼭 한번 양주의 아마 자랑이라고 해도 손꼽을 만한 막국수 집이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치 엄마?
그래, 여기서 식혜도 마음대로 먹고 집에서 만든 거라 너무 맛있어요.
맞아. 맞아. 만두 또 수육 또한 다 맛있어요. 오늘 소개시켜드린 집은요, 양주에 위치한 용암리 막국수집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